네, 온종일 저 고생이 많으신데요.
아닙니다. 네.
북한 핵 위협으로 인해서 우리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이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이제 오천만 국민이 핵 인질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어, 남북한의 군사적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핵은 핵으로밖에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떤 형태든지 어, 전술핵을 재배치하든지 아니면 자체 핵무장을 하든지 어, 이런 핵무장을 하든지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아까 그 질문을, 질문에 답변을 하시면서 그 송영무 국방장관이 미국과 국회에서 하신 말씀을 어, 정신없이 하신 말씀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현재 그 미국 조야에서 보면 뉴욕타임즈라든지 엔비씨 방송 또 심지어는 그 미국 상원의 맥케인 군사위원장까지도 전술핵 배치를 한국 정부가 요청하면 검토할 수, 검토해야 한다, 검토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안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안을 일국의 국방장관이 미국의 정책 당국자와 한 이야기, 또 국회 국방위에서 한 얘기를 정신없이 한 얘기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이 저는 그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 말씀은 제가 아닙니다.
그 총리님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네네네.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네, 국방부 장관은 미국 국방부 장관과 만난 자리에서 전술핵 배치를 거론하지 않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 국회에서 나와서 어, 발언한 것은 어, 야당 의원들이 어, 계속 질문하시니까 그에 대한 답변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가능한 모든 옵션을 검토할 때가 됐다. 이런 원론적인 답변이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에 어폐가 좀 있으신 게요. 그 맥케인 군사위원장이 송영무 국방장관의 그런 이야기를 요청했기 때문에 미국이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근데 미국에 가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더라고 해명하는 것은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닙니까?
국방장관은 어, 미국에 다녀온 뒤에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없다고 그렇게 해명한 바가 있습니다.
한마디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북한이 수소폭탄까지 개발을 한 상태인데 이제 핵이 완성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그럼 한국 정부는 전술핵조차도 배치하지 않겠다는 게 우리 정부의 입장입니까?
네, 어, 한국은 미국의 핵우산 아래 있고요. 지난 유월 한미 공동성명에도 한반도 비핵화 원칙이 견지되고 있는 것으로 어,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미 스스로 핵을 개발했는데 우리 혼자만 한반도 비핵화 원칙을 지킵니까?
네, 에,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미 동맹하에서 한미 연합 방위 역량을 극대화하고 있고요. 어, 한미 정상이 한반도 비핵화 원칙을 재확인한 것이 불과 몇 달 전입니다.
제가 좀 답답한 생각이 드는 게요. 오천만 국민이 핵인질이 됐는데 북한이 수소폭탄까지 개발한 이 마당에 우리는 현상 유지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들리거든요. 그동안 해온 정책과 뭐가 다릅니까?
네, 에, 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선은 북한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정도로 압박을 강화하고 있고요. 그에 어, 늦어도 우리 시간 내일 아침 안보리 결의에서 어떻게 반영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하나는 억지력을 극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사드도 배치했고요. 에, 미사일 지침 개정에도 합의를 했고 또 우리 삼축 체제를 비롯한 독자적 방위 역량 강화 그리고 한미 연합 방위 역량의 강화 이것들이 동시에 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의 도발이 있을 때마다 해왔던 정책과 대동소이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지금의 위험에 대해서 정부가 너무 안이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국이 한반도 비핵화를 얘기해도 당사국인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변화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북한이 이미 비핵화 원칙을 깼기 때문에 우리는 핵무장해야 되겠다. 한국에 전술핵을 배치해달라. 이렇게 얘기해도 모자랄 판인데 왜 북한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만 우리가, 우리 정부가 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네, 한미 간에는 어, 우리 청와대 안보실장과 미국의 안보보좌관, 한국의 국방장관과 미국의 국방장관, 또 한국의 합참의장과 미국의 합참의장, 그리고 외교부 장관, 또 미국의 국무장관이 실시간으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비핵화 원칙은 계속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이 원한다면 핵무장해도 좋다. 한일이 핵무장을 하는 상황을 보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런 말씀은 어, 공식 확인된 바는 없고요. 아마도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 또 중국이나 러시아를 의식한 그런 것을 고려한 발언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트위터를 통해서 본인이 글을 올린 것이고요. 저는 그런 의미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셔도 정부 내에서 한, 그 미국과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을 것을 저는 바라고 믿습니다.
네, 에, 트럼프 대통령이나 틸러슨 국무장관도 대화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에, 그러나 어, 지금 단계에서는 대화를 거론한 국면이 아니다는데 한미 양국이 일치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드에 대해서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임시 배치라고 하셨는데요. 이제 국내법 절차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는 중국과 우리 진보 지지층을 의식하신 거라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당당해져야 되지 않습니까? 어차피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거라면 중국에 대해서도 할 얘기는 하고 우리의 마지노선이 이거다. 이럴 때 우리가 스스로 당당해지고 또 중국의 부당한 어떤 압박으로부터도 좀 자유로워지는 것인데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으면서 왜 자꾸 이렇게 눈치를 보십니까?
네, 국내법 절차를 지키는 것이 비굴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추가 배치할 검토할 용의가 있습니까?
어, 현재에서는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술핵도 검토하지 않고 사드도 추가 배치 검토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어떤 적극적인 의지가 있습니까?
음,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미 간에는 특히 안보당국 간에 긴밀한 협의를 하고 있고요. 아마, 어, 역사상 통역 없이 자정 넘은 시간까지도 통화하는 그런 시기는 지금이 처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통화 얘기하시니까 우리 아베와 트럼프가 통화한 것보다 한 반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당사국인데 전화 통화를 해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또 트럼프의 여러 가지 그 한국 대화론에 대한 노골적인 비난 발언, 또 뉴욕타임즈에서 북핵 위기 앞에서 한미동맹이 그 어느 때보다도 약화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이 한미동맹이 흔들린다는 뜻인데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미일 정상 간에 빈번한 통화가 있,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그 통화에서 실체가 있는 실질적인 어떤 합의가 이루어진 것을 보도된 걸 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말의 에, 합의, 에, 압박을 강화해야 한다, 그런 말뿐이죠. 어, 한미 정상 간에는 미사일 지침 개정 같은 것이 에, 즉석에서 합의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행동의 공조는 한미 간에 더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사강 외교가 잘 안 되고 있다, 그런 비판을 좀 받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일본 음, 지도자들의 행태가 한반도의 안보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책임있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질 않습니다.
지금 뭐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 어느 어느 쪽하고도 지금 원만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어, 이미 보수 정권 때부터, 어, 그 이전에도 안보상에는 그런 고민이 늘 따를 수 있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지금 그 안보라인이나 그 사강 대사 이번에 임명한 거 보면 어떤 전문성이나 경험이 없는 분들을 지금 임명을 하셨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부분들이 이 외교 실패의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중간입니까? 아니면,
사강과 관련해서. 사강 대사를 전부 코드 인사하시지 않았습니까? 어떤 전문 외교관도 아니고 또 그 분야에 어떤 역량 있는 분들도 아닌데 임명을 하셨단 말이죠.
아, 예. 네, 네, 네. 예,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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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원님의 우려를 충분히 잘 이해합니다. 아, 그런데 저희들의 경험으로 보면 정통 외교관이 이런 위기 국면에 꼭 강하다는 보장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어, 정치력을 가진, 어, 그런 사람들이 더 일을 잘할 수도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잘 되기 바라지만은 경험이 없고 전문성이 없는 분들이 잘 하려는 보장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잘 못 들었습니다. 좀 마이크를 가까이.
국가의 어떤 안보나 외교를 놓고 그런 실험을 한다는 것이 저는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렇게 안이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 아마 누구보다도 국가 안보 안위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가장 어, 고민이 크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안보 위기 속에서 군 준비 잘 돼 있습니까?
네.
우리 대한민국 육군은 지금 당장이라도 전쟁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습니까?
어, 그런 태세를 갖춰가고 있다고 봅니다.
얼마 전에 군 인사가 있었죠. 이번에 기수파기 인사가 있었는데 삼십육 사, 삼십구 기, 삼십칠 기에서 삼십구 기까지 장성들이 한꺼번에 전부 퇴진을 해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일시, 일시적인 그 지휘관 공백 때문에 전력 누수가 있다. 이런 걱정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에 전역하신 군 고위 장성들 가운데 에, 이른바 공관병 인권유린 사태로 그만두신 분이 계십니다. 그 문제는 정부가 문제를 제기한 것이 아니라 인권센터의 형사고발이 있었고요.
아니, 제가 이제 공관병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아니, 그러고요. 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에, 그 뒤에 있었던 군 고위급 인사는 대통령과의 사적인 인연 때문에 그 자리 간 사람은 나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한꺼번에 한 세 기수 정도가 다 퇴진해야 되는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몇 명이 그만둬야 되는지 아시나요?
네, 그 사성장군 여러분이 공교롭게도 같은 시기에 그만두시게 됐습니다. 그건 누가 그만두라고 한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성 장군뿐만 아니라 삼성 장군도 한 열다섯 명이 한꺼번에 그만두죠.
어, 제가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권력적인 작용이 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지난번에 귀가 안 좋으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그런 건 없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원칙을 지킵니까?
네, 에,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미 동맹하에서 한미 연합 방위 역량을 극대화하고 있고요. 어, 한미 정상이 한반도 비핵화 원칙을 재확인한 것이 불과 몇 달 전입니다.
제가 좀 답답한 생각이 드는 게요. 오천만 국민이 핵인질이 됐는데 북한이 수소폭탄까지 개발한 이 마당에 우리는 현상 유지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들리거든요. 그동안 해온 정책과 뭐가 다릅니까?
네, 에, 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선은 북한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정도로 압박을 강화하고 있고요. 그에 어,
이를 정신없이 한 얘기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이 저는 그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 말씀은 제가 아닙니다.
그 총리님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네네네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네, 국방부 장관은 미국 국방부 장관과 만난 자리에서 전술핵 배치를 거론하지 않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 국회에서 나와서 어, 발언한 것은 어, 야당 의원들이 어, 계속 질문하시니까 그에 대한 답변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가능한 모든 옵션을 검토할 때가 됐다. 어, 이런 원론적인 답변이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어폐가 좀 있으신 게요. 그 맥케인 군사위원장이 송영무 국방장관의 그런 이야기를 요청했기 때문에 미국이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근데 미국에 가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더라고 해명하는 것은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닙니까?
국방장관은 어, 미국에 다녀온 뒤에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없다고 그렇게 해명한 바가 있습니다.
한마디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북한이 수소폭탄까지 개발을 한 상태인데 이제 핵이 완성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그럼 한국 정부는 전술핵조차도 배치하지 않겠다는 게 우리 정부의 입장입니까?
네, 어, 한국은 미국의 핵우산 아래 있고요. 지난 유월 한미 공동성명에도 한반도 비핵화 원칙이 견지되고 있는 것으로 어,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미 스스로 핵을 개발했는데 우리 혼자만 아까 그 질문을, 질문에 답변을 하시면서 그 송영무 국방장관이 미국과 국회에서 하신 말씀을 어, 정신없이 하신 말씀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현재 그 미국 조야에서 보면 뉴욕타임즈라든지 엔비씨 방송 또 심지어는 그 미국 상원의 맥케인 군사위원장까지도 전술핵 배치를 한국 정부가 요청하면 검토할 수, 검토해야 한다, 검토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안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안을 일국의 국방장관이 미국의 정책 당국자와 한 이야기, 또 국회 국방위에서 한 얘기입니다. 네, 오늘 저 고생이 많으신데요.
아닙니다. 네.
북한 핵 위협으로 인해서 우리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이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이제 오천만 국민이 핵 인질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어, 남북한의 군사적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핵은 핵으로밖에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떤 형태든지 어, 전술핵을 재배치하든지 아니면 자체 핵무장을 하든지 어, 이런 핵무장을 하든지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